안녕하세요 여러분, 호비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띠언이랑 교환한 게 벌써 왔는데요. 아이고, 일단은 이렇게 1월 23일날 3,500원 체납을 해줬고요. 먼저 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이게 커터칼로 뜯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안에 내용물이 뭐 어떤 게 들어있는지 구성은 봤긴 한데 안에가 조금 다칠 수도 있어가지고 내용물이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3만원어치를 교환을 했는데 와, 이렇게 보니까 진짜 많이 교환한 것 같아요. 저 있네. <clears throat> 일단은 제가 정리를 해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일단 너무 많이 넣어준 것 같아요. 이거부터 보도록 할게요. 이게 저희 팸, 아미팸이 됐는데 이게 막 이거 가지고 미안하다고 그래가지고 간식을 멘토스나 이런 거를 줬어요. 오늘 진짜 안 미안해도 되는데 줘가지고 이렇게 먹을 것도 줬고, 그 다음에 <laughs> 구독자 400명 축하하다고 이렇게 선물을 줬어요. 진짜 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. 너무 이쁘다. <clears throat> 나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. 특히 이 느낌이 뭐랄까 되게 좋아요. 초점이 <clears throat> 아, 너무 예쁘다. 제가 최애가 없어서 근데 너무 이쁜 거를 너무 많이 이게 선물로 줘가지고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. 꾸이님 출처 떡메모지예요. 이거는 따로 열어보진 않을게요. 너무 많이 줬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엽서인데요. 따숩님 출처 진짜 갖고 싶었는데 영상 맨날 보고 전모친 그거였나? 너무 예쁘다. 이거 나 왜 못 본 것 같지 이거? 너무 예쁘다. 진짜 예쁘죠? <clears throat> 일단은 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손을 발을 떨지나. 진짜 예뻐요. 미쳤다. 이렇게까지 줬고요. 너무 고마워라. 어떡해. 이만큼도 줬고, 그 다음에 판스. <clears throat> 이게 따숩님이랑 형님 출처 두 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예쁘다. 아, 이렇게 도안 이쁜 걸로 사줘서 어떡하냐. 뒤에 이렇게 출처는 다 적어줬어요.
너무 이쁘다. 4장씩 넣어준 것 같고 <clears throat> 그래도 조금 오랜만에 찍는 거라서 약간 영상을 이것도 따슘님 출처라고 하고요. 그다음에 이거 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따슘님 출처예요. 이거는 유광, 이거는 무광. <clears throat> 이렇게 들어가고, 그다음에 이거는 띠언이 출처인 것 같아요. 뭐 도안 화보이님 도안 아닐까 싶은데요. 두 세트씩 줬습니다. 되게 예쁘다. 띠언이라고 적어줬고 <clears throat> 이거 보도록 할게요. 이거 너무 예쁘다. 꾸인님 출처라고 합니다. 예쁘다. 제가 요즘에 약간 복남님 도안에 빠져가지고 복남님 도안 그거를 엄청 사고 있어요. 포토카드. 이거는 하나만 열어보도록 할게요. 단면인 것 같고 8장의 한 세트입니다. 엄청 많아요. 남준 오빠도 2세트, 멤버별 2세트씩 준 것 같아요. 지금 밖에 있었던 거라 되게 손이 시려워요. <clears throat> 아까부터 초점이 너무 안 잡힌다. 지민 오빠, 태형 오빠 이렇게 있고 너무 이뻐요. 멤버별로 줘가지고 일단은 정리해서 오도록 할게요. 이렇게 이쁜 도안들로 이렇게 3만원치 채워줘가지고 너무 좋고, 일단은 여기서 교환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잘, 잘 받았다고 얘기하고 싶어요. 어제 제가 교환 물품 보냈거든요. 근데 띠엔도 어제 보내가지고 오늘 왔어요. 택배로 보내가지고 일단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